자, 제가 조금 전에 당근마켓 마스크를 사려고 당근마켓을 검색하다가 컴퓨터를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 일단 사진상 그냥 케이스만 나와 있고 사양도 하나도 없었고 그냥 케이스 값하고 파워 값으로만 쳐가지고 2만원에 구매했는데 들어보니까 굉장히 무거워요. 그냥 봤더니 안에 램이랑 꽂아져 있거든요. 제가 얼른 들어가 봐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만물TV입니다. 자, 요즘에 마스크 구하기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래서 당근마켓에서 제가 마스크를 구매하려고 이렇게 당근마켓을 검색을 하다가 컴퓨터 한 대가 올라온 걸 봤습니다. 근데 이상했던 점이 뭐냐면 가격이 너무 쌌어요. 2만원 밖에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진을 봤더니 진짜 딱 컴퓨터 본체만 있는 사진, 이렇게 밖에 외관만 찍은 사진만 있고 사양이라든지 안에 내부적인 사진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심지어 정보 상세 내용에서도 컴퓨터 팝니다 이렇게만 써있지 사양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채팅을 한번 물어봤습니다. 혹시 사양이 어떻게 되냐? 그러니까 컴퓨터를 잘 모르시는 분 같더라고요. 모르겠다. 얼마 전까지 내가 썼었다. 근데 지금은 안 쓰니까 파는 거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조금 의아했습니다. 2만원짜리 컴퓨터인데 케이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대형 케이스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것은 고장난 제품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그래도 이 정도 케이스에는 그래도 프리미엄급 파워가 들어갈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저는 그냥 케이스와 파워만 산다는 생각으로 제가 2만원 주고 거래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 가져와서 지금 바로 개봉을 할 생각인데 제가 다시 한번 물어봤습니다. 조금 전 채팅으로 혹시 이 제품 올바르게 파는 거 맞나요? 그러니까 맞답니다. 이 가격에 판 게 맞고 고장난 거라면 잘 고쳐 쓰라고 해서 제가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절대 주작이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냥 파워만 좀 건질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때마침 이렇게 안에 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본체를 뜯어보고 사양을 본 다음에 정상 구동이 되는지를 또 확인해 봐야겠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저는 케이스를 보고 산 건데 일단 매드캐츠라는 케이스예요. 국내에는 잘 알려지지 않지만 이게 굉장히 괜찮은 케이스거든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케이스만 보고 산 건데 이 케이스는 엄청나게 대형 케이스입니다. 엄청나게 무겁고
그리고 이게 지금 보시면 상단과 그리고 하단에 먼지 필터 장착할 수 있는 케이블이 별도로 동봉되어 있어요. 그래서 케이스를 보고 샀는데 한번.
뜯어보고 본체를 볼까요? 와, 제가 열어봤는데 일단 제가 말이 안 나옵니다. 흥분을 가라앉힐게요. 수냉 쿨러, 이게 지금 메인보드가 Z77이잖아요. 이게 지금 포뮬러거든요.
이게 아마 115 소켓, 그러니까 인텔 3세대 메인보드인데 이게 아마 그 당시 최고로 상급에 있는 하이엔드 이게 지금 메인보드인데 이게 오버클럭에 특성화된 겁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수랭이 되어 있네요. 분명히 CPU는 연식이 된 걸 텐데 수랭이 들어갔습니다. 2열 수랭이 들어가 있고 커세어 제품이 들어가 있네요. 우와, 그리고 깜짝 놀랐던 거, 지금 여기 램도 지금 4개가 꼽혀 있어요. 램 확인해 볼게요. 자, 보시면, 자, 일단 커세어 프로 시리즈인데 DDR3 8기가, 예, DDR3 8기가 이렇게 두 개 꼽혀 있고, 그러니까 총 이게 몇 기가냐면 지금 16기가가 되겠네요. 아마 이것은 이제 4기가 4개이거나, 그죠? 그럴 확률이 매우 높겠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램 상태는 극상입니다. 극상. 방열판도 이쁘게 잘 박힌 거. 이거 지금 2만원짜리로 믿기 어려울 정도의 스펙입니다. 여기까지만 봐도 절대 주작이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오늘 발견한 건데요. 지금 이 파워 부분이 덜렁덜렁거려요. 예, 그러니까 안 썼던 거죠. 지금 구동 안 했던 봤던 겁니다. 일단 테스트를 해봐야겠지만 파워 같은 경우에는 안텍 파워 프리미엄급 750W짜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이것도 파워도 꽤나 비싼 거고, 그 다음 뭐 지금 쿨러, 예, 기본 쿨러 지금 부속품이 있고, 각종 케이블 이렇게 챙겨 주셨네요. 고맙게도. 이건 뭐야 근데? 엄마? 이거 램 또 있네. 자, 램이 별도로 있습니다. DDR3 4기가짜리가 좀 또 들어가 있어요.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네 개를 또 주셨네요. 이게 제 생각에는 이거에 지금 같이 세트였어요. 이게 처음에. 이 같이 세트였다가 나중에 업그레이드 차 8기가로 바꾼 것 같아요. 램까지 챙겨주셨네요. 그리고 이 메인보드 같은 경우에는 별도의 팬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예, 이런 거 처음 보시죠? 일단 전원부 같은 경우는 굉장히 탄탄한, 전원부는 거의 악권님 메인보드를 알고 친 없습니다. SSD나 하드디스크는 없어요. 그죠? SSD나 하드디스크는 없는 걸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 그래픽카드를 한번 봐야겠죠? 일단은 MSI 건데 일단 기종은 정확하게 봐야 알 것 같아요. 일단 그래픽카드를 한번 뜯어봐서 봐야겠네요. 일단 기본적으로 청소해야 할 것 같아요. 먼지가 너무 많아요. 여기 지금 팬 같은 데나 상단 같은 데 보시면 먼지가 너무 많습니다. 한 몇 개월은 안 쓴 컴퓨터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 구동이 되는지 아닌지가 제일 중요하긴 한데, 자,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에는 MSI GTX 680으로 확인이 되고 있거든요. 자, GTX 680 모델입니다. 자, GTX 680 모델 같은 경우에는 960과 거의 동급이죠. 이거 지금 쓸만합니다. 그래픽카드도 지금 내가 볼 때 상급이에요. 팬도 상태가 괜찮습니다. 일단 써멀 정도는 바르면 될 것 같고, 일단 제가 한번 저장장치 넣어봐서 구동이 되는지 먼저 확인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이걸 청소해보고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전원을 켜보도록 할게요. 아, 안 들어오네요. 예.
제가 생각해도 파워 쪽 문제 확률이 높아요. 파워가 상태가 좀 안 좋았기 때문에 일단 파워를 교체 부팅을 다시 한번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이오스에 들어가 보았습니다. 야, 대박! i7 3770K입니다. 자, 요거는 제가 봤을 땐 기존 사용자께서 오버클럭을 시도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램은 4기가 하나 꼽아놨기 때문에 제가 가져왔던 것은 16기가가 되겠네요. 그래서 DDR3 16기가에다가 플러스 또 16기가 총 32기가가 온 거고, 메인보드는 Z77 퍼물러 시리즈가 왔습니다. 완전 해자인데요. 자, 이거 뭐 정상 작동 되니까 일단 제가 케이스를 한번 더 싹 다 정비를 하고, 그 다음에 램도 다시 정비를 하고 전부 다 깨끗하게 한 다음에 다시 한번 또 이쁘게 만들어 봐야겠네요. SSD 한 240기가 달아놓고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완전 해자인데요. 오버클럭도 한번 제가 시도해 볼 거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자, 이렇게 기본적인 윈도우 세팅까지 다 해서 그나마 쓸만한 컴퓨터로 다시 재조립했습니다. 해보니까 케이스가 조금 군데군데 좀 기스가 많아서 좀 괜찮은 케이스로 하나 더 구비해가지고 재조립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당근마켓이나 번개장터 같은 데 가셔서 행운의 아이템을 득템하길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만물TV였어요.